자, 우리가 이제 카메라로 동영상을 촬영을 해서 이제 거기 담긴 여러 가지 소리들 중에 뭐 주로 이제 말하는 음성이 같이 섞여 있으면은 이제 말하는 부분은 좀 또릿하게 하고 나머지 이제 배경음이라든가 이제 쓸데없는 이제 노이즈라고 하죠. 잡음 뭐 이런 것들을 좀 없애고 싶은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잠깐 이제 어 이제 몇 개 샘플을 보게 되면, 자, 이거 하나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지금 비가 내리는 곳에서 어, 동영상을 촬영하면서 목소리를 같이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방금 본 영상인 경우에는 이제 비가 올 때 이제 빗소리가, 비가 떨어지는 소리가 엄청나게 크게 들리는 곳에서 음성을 같이 녹음했기 때문에 음성이 같이 이제 섞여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뭐 불가능한 건 아니겠지만 이 뭐 빗소리를 좀 없애면서 음성만 또릿하게 하는 방법은 사실은 쓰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항상 어떤 오디오가 중심이 된 동영상을 촬영을 할 때에는 수음, 그러니까 소리를 잘 받아들일 때 오디오가 중요하다고 하면, 그러니까 사람이 말하는 소리가 중요하다고 하면 그것을 잘 받아들일 수 있고, 만약에 빗소리가 중요하다고 하면 또 빗소리를 잘 받아들일 수 있게끔 환경을 잘 만들어서 일 차적으로 처음부터 동영상을 잘 만들 필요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영상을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밖에 비가 내리고 있는 실내에서 동영상을 촬영하면서 목소리를 녹음하고 있습니다.
자, 이 영상인 경우에는 이제 실내에서, 그러니까 빗소리가 차단된 곳에서 목소리를 녹음을 한 거거든요. 안에서도 이 녹음 환경이 좋은 건 아니지만 일단은 빗소리가 약간 멀리 들리고 이제 목소리를 비교적 가깝게 들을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상황인데, 이런 경우는 이제 빗소리하고 목소리가 약간 분리된 느낌이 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잡음을 제거하는 게 조금 쉬워집니다. 그래서 금방 얘기한 것처럼 빗소리하고 사람 목소리가 완전히 섞여 있는 경우에는 사실은 잡음 제거를 해도 크게 효과를 볼 수 없습니다. 없고 뭔가 조금은 분리돼 있고, 그러니까 뒤에 배경음이라는 게 우리 생활음이라는 게 있잖아요. 뭐 에어컨 소리라든가 어, 주변에 차가 잠깐 지나가는 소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지속적이지만 좀 작게 들리는 경우에는, 좀 떨어져 있는 듯하게 들리는 경우에는 이런 게 어느 정도 개선이 가능하지만 섞여 있는 경우에는 힘들다. 그렇게 해서 우리 예에서는 요 두 번째 제가 보여드렸던 영상으로 한번 잡음 제거를 어떻게 하는지, 그러니까 오디오 파일을 가지고 있으면 오디오 파일 자체에서 잡음, 잡음 제거를 하게 되지만 이 동영상인 경우에는 영상이 있고 음성 오디오 부분 두 개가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처리해야 좋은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 동영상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이 동영상을 편집하는 프로그램에 저는 여기에서는 이제 Shotcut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쓸 텐데요. 어, 여기에다가 이렇게 그 해당 영상을 불러오고 이 영상을 타임라인으로 가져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맞춰서 어, 소리가 이제 진행이 되겠죠.
자, 지금 밖에 비가 내
이렇게 쭉 어, 진행이 될 텐데, 이 경우에 이 빗소리 같은 배경음이 잡음으로 들리기 때문에 이거를 어느 정도 좀 해결을 하고 싶다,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많은 영상 프로그램들이 대부분 자체적으로 이 잡음을 제거하는 기능들을 가지고 있지만, 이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자, 이 방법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Shotcut도 오픈 소스여서 따로 돈을 들여서 구입할 필요가 없고, 여기 있는 이제 Audacity라고 하는 이 오디오를 처리하는 이 소프트웨어도 오픈 소스여서 어, 따로 이제 돈을 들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을 한번 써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굉장히 이제 많이들 쓰는 프로그램이죠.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어떻게 동영상에 있는 오디오 파일을 처리할 수 있느냐? 어, 그런 경우에는 아까 그 Shotcut에 해당 동영상을 바로 끌, 끌어와서 집어넣는 것처럼 또 마찬가지로 이 Audacity에서도 어, 음성을 전문적으로 처리하는 프로그램이지만 동영상도 바로 잡아다녀서 이렇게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럼 동영상도 바로 이렇게 입력이 됩니다. 그러면 이 영상 부분은 뭐 자기가 어떻게 할 수 없지만 영상 부분에 딸려 있는 오디오 부분만 처리를 하게 돼요. 그럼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 부분은 이제 빗소리가 뚜두둑 떨어지는 이 잡음일 테고, 여기 좀 진폭이 큰 파형인 경우에는 이런 것들은 이제 목소리겠죠. 그러면 한번 들어보게 되면
자, 지금 밖에 비가 내리고 자, 지금.
자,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이, 이런 부분들이 다 없어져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원래 오디오에서, 그러니까 이 Audacity에서 잡음을 제거하는 필터링 기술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대충 내가 없어야 되는 부분, 아, 이런 부분은 잡음이라고 할 수 있다 하는 부분을 일단 씌워줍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잡음 제거를 염두에 두고 오디오를 녹음할 때에는 적어도 한 십 초 정도는 말하지 말고 어, 배경음을 녹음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게 좋아요. 어느 정도 시간을 좀 주고 어, 녹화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일단 여기서는 뭐 그만큼 시간은 안 되지만 어, 이 부분이 좀 문제가 있다 싶어서 이 부분을 샘플로 잡음이라고 한번 생각해서 분석을 해봐라 하기 위해서 이 부분을 지금 이렇게 마우스로 긁어서 이렇게 씌운 겁니다. 그 다음에 효과 부분에 들어가서 여기 보게 되면 Noise Reduction이라는 게 있어요. 잡음 감쇄라고 영어로도 써놓고 영어를 그대로 읽은 말로도 써놓고 한글로도 번역해서 적어놨죠. 이 부분을 클릭해 줍니다. 그럼 사용 방법이 처음에는 노이즈 프로파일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이즈라고 생각되는 부분을 씌운 다음에 노이즈 프로파일 구하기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전체를 다시 다 씌웁니다. 이 선택을 눌러서 그러면 색깔이 바뀌죠. 이 상태에서 효과에서 여기 보게 되면 Noise Reduction 반복하기라는 게 있고 여기 아까는 없었거든요. 그 다음에 Noise Reduction이 있는데 이거는 뭐냐 그러면 Noise Reduction이라는 거를 다시 한번 명령어를 실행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 여기 눌러서 그냥 바로 확인을 눌러도 되고 여기를 눌러서 어, 반복하기를 눌러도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그 주의할 점은 요거를 이제 스텝 원은 끝났다는 거예요. 이제 스텝 투를 한다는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확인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부분이 쪼그라들었죠. 여기도 같이 쪼그라들어요. 이 부분도 잘 줄어듭니다. 어차피 이게 다 섞여 있는 목소리이기 때문에 뭐 목소리만 따로 분리해서 놔두거나 하는 게 아니라 잡음을 감쇄시키면서 원래 있던 것도 좀 어느 정도 없애버립니다.
자, 지금 밖에 비가 내리고 자, 지금 밖에
자, 아까하고의 차이점을 어, 비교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 해서
자, 지금
자, 이 부분하고
자, 지금 자,
확실히 소리가 줄어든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아직도
자, 자, 지금 밖에
이렇게 되어 있죠. 소리가 좀 들리죠. 칙 하는 소리가. 자, 그런 경우에는 자, 이 부분 이렇게 해도 괜찮고요. 뭐 적당하게 아, 이쪽 부분이 남아있다고 치면 이렇게 다시 씌운 다음에 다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감쇄를 누르고 노이즈 프로파일을 다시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남아있는 걸 가지고 다시 한번 노이즈를 확인해 보자 이런 말이기 때문에 프로파일 구하기를 누르고 다시 전체를 씌워서 효과에서 자, 반복하기를 이번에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이 매끈하게 됐죠.
자, 지금 밖에 비가 내리고 있는 실내에서 동영상을 촬영하면서 목 자, 지금 밖에 비가 내리고 있는 실내에서.
자, 이렇게 상당히 그 노이즈 부분이 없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자, 이 부분을 이제 동영상에다가 반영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지금 스테레오로, 좌우 스테레오로 이제 녹화가 녹음이 된 거기 때문에 칸이 두 개거든요. 그래서 이제 두 칸이긴 한데, 자, 이거를 이제 오디오로 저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파일을 누르고 이 내보내기가 저장하는 거예요. 이 중에 엠피쓰리가 있고 웨이브 파일로 있는데, 이게 최종본일 경우에는 그 최종본을 삼아서 누구한테 전달하거나 어디 배포하거나 할 때는 엠피쓰리로 사용하는 게 좋고, 이거를 이제 동영상을 편집하거나 다른 용도로 다시 활용하기 위한 또 다른 원본 자료로 쓴다 그러면은 웨이브로 저장하는 게 좋습니다. 어, 차이점은 웨이브는 이제 거의 원본 파일과 가까운 거고 엠피쓰리는 그걸 압축한 거라고 보면 되죠. 그래서 보통 다시 동영상에 집어넣어서 동영상의 음원으로 재활용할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웨이브 파일로 내보내서 어, 저장을 하면 됩니다. 그럼 확장자가 더블유에이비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저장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 원하는 지점을 선택을 하고 적당한 이름으로 같은 이름으로 해놓죠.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해줍니다.
그럼 여기에서 뭐 다른 거는 뭐 중요하게 된 건 아니니까요. 본인이 편한 거에 따라서 이렇게 정렬을 해주시면 되고 확인 눌러서 저장을 하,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설명을 안 하긴 했는데 여기에서 이런 내용들은 뭐 본인이 이렇게 설정을 하면서 지정을 할 수도 있지만 그냥 처음에 있는 값을 가지고 아까처럼 뭐 반복을 하거나 수정을 하면서 쓰면 됩니다. 이거를 어, 설정하면서 하기에는 약간은 좀 시간도 많이 필요하고, 어, 전문성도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냥 있는 거를 그대로 그 활용하기도 하고, 이제 많이 쓰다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좀 감이 생겼다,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제 조정하면서 어, 쓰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웨이브 파일을 만들었고요. 잡음이 감소가 된 웨이브 파일을 만들었습니다. 그럼 여기에다가 파일을 가져옵니다. 그러면 이게 웨이브 파일이 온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이제 덧대야 되겠죠? 그런 경우에는 이거는 이제 비디오 트랙이기 때문에 브이원이 나온 거예요. 그러면 이 위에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track operation에서 add audio track을 해줍니다. 그럼 오디오 트랙이 하나 늘어납니다. 그럼 거기에다가 아까 만들어 놓은 웨이브 파일을 여기다 넣어주는 거죠. 자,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러면 이런 부분이 이제 맞아 떨어지죠. 그럼 소리가 이중으로 들려요.
밖에 비가 내리고 있는
이 동영상에도 소리가 있고 여기에도 소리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동영상에서 오디오를 분리해서 여기서 이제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모어에서 어, detach 하면은 오디오가 이제 이렇게 분리가 돼요. 오디오가 이제 분리가 되게, 어, 그러니까 이거는 이 엠오브이라는 파일에서 나온 오디오인 거거든요. 이렇게 분리해도 되지만 그냥 있는 상태에서 여기에 보게 되면 스피커 버튼 있죠? 음성 버튼, 볼륨 버튼. 이 부분을 클릭해주면 여기는 이 동영상의 소리는 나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번 확인해 보게 되면
자, 지금 밖에 비가 내리고 있는
자, 이게 있고, 자, 이걸 끄고 여기를 커서, 켜서
자, 지금 밖에
어, 상당히 차이가 크죠. 어, 이렇게 한 다음에 어, 이거를 그대로 export 해주면 됩니다. 이 부분은 같은 동영상에서 나온 거지만 끝이 안 맞아요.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디오를 분석해서 뭔가 이제 재, 재작업을 새롭게 작업을 만들다 보게 되면 크기가 정확하게 맞는 경우도 있지만 약간 어긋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걸 감안해서 좀 만들어주면 됩니다.
비가 내리고 있는 실내에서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거를 export 한 다음에 보통 추천을 많이 하는 방식은 자, 크기를 확인하고 어, 유튜브 형태로 export해서 어, 저장을 해서 어, 동영상으로 이제 만들면 됩니다. 이 두 가지를 음성을 어, 잠깐 비교해 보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밖에 비가 내리고 자, 지금 밖에 비가 내리고 있는 실내에서 동영상을 촬영하면서 있는 실내에서 동영상을 촬영하면서 목소리를 녹음하고 있습니다. 목소리를 녹음하고 있습니다.